남자들은 일단 어깨를 제일 키우고 싶어 하는데, 넓어진 어깨 다음에는 가슴 근육을, 튀어나온 가슴 근육을 키우고 싶어 할 것이다. 흔히 말해 갑빠라고 하는 이런 근육은 남자들의 멋있음의 상징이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키워야 할까? 일단 가슴 운동을 하면 벤치프레스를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하지만 벤치프레스만으로는 네모나게 조각된 가슴을 만들 수가 없다. 개개인의 가슴 근육이 모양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오목한 형태의 모양이라면 이런 딥스를 많이 해줘야 가슴의 아랫부분이 발달한다. 네모난 모양인 사람이라면 벤치프레스에 일단 좀 더 힘을 실어주는 것이 좋다. 하지만 대부분의 네모난 모양인 가슴은 타고난 것이기 때문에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 딥스를 이용하면 이 네모난 가슴을 조금 보완해 줄 수 있다. 지금 보면 내가 이십오 킬로그램 덤벨을 차고 중량 딥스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다. 이 이유는 딥스는 반복적인 자극에 금방 익숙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중량을 하고 해야 도움이 된다.